자, 일곱 번째 한국사입니다. 자, 당나라가 지고 거란이 이제 다시 세워지고 나서 이제 거란에 의해서 발해가 끝나게 되는데 다시 처음으로 넘어가 보면은 그 단군 신화 있어요. 로마 신화 같은 단군 신화 있는 고조선. 그 다음에 부여가 두 번째 국가입니다. 여러 개의 그 부족으로 이루어진 연맹 왕국 부여. 그다음 부여의 아들이 부여에서 왕이 된 아들도 있고 주몽이 동명성 왕이라고 해서 북한에 무덤이 있어요. 동명왕릉이 있습니다. 북한 평양에 있고 백제의 유명한 왕은 근초고왕이죠. 역사서를 편찬을 하고 이제 남기는 것에 대한 작업을 했다. 역사 기록을 남기는 거. 그리고 백제 하면은 사람들이 다른 신라와 고구려가 못하는 석탑을 정말 잘 만든 돌 깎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게 굉장히 큰 힘이 필요해요. 예전에 기기도 없기 때문에 크고 오래된 석탑, 익산 미륵사지 석탑, 백제 30대 왕, 30번째 왕 무왕 때 세워졌고요. 그 다음에 장수왕 있죠. 광개토 대왕의 아들 장수왕이 정말 오래 살았죠. 97세 이상 살았다 있는데 그 500년 만에 고구려가 한강을 차지하고 100년 만에 그 고구려의 한강을 신라가 한강을 차지했는데 그때가 진흥왕입니다. 그 다음에 이 고구려의 그 문화유산이 있습니다. 그 미소가 그 온화하다 해서 그 불상이 있어요. 근데 그 불상에 연가 7년이라는 글자가 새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금동연가 7년명 여래 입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금동이라는 것은 구리에 금칠했다, 금도금했다 보면 되겠습니다. 충남 부여의 정림사지 5층 석탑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세계유산인 석굴암, 경덕왕 때, 신라 경덕왕 때 만들었어요.